안녕하세요. 글씨캠프입니다. 이번 영상은 조강지처. 자, 고사성어 읽고 쓰기입니다. 자, 읽는 것도 읽는 거지만 쓰기가 중요하다. 글씨캠프에서는 자, 항상 글씨를 잘 쓰는 방법을 제시해 드리고 방향을 잡아드립니다. 자, 여기서 조는 술지게미. 자, 술을 걸러내고 난 찌꺼기 있죠? 그걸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강은 겨강, 쌀 겨 있죠? 예. 그러니까는 쌀 껍데기. 예. 그러니까 알곡 없이 그냥 그 껍데기. 그 다음에 여기서 지자는 어조사지, 그 다음에 처는 아내처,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는 술지게미와 겨를 먹으며, 그렇죠? 아유, 이게 제대로 된 식량을 먹지 못할 정도로 가난한, 예? 어려운 시절을 함께 산 그런 아내, 이런 뜻이죠. 예. 그래서 이게 후한서 송홍전에 나온 이야기인데요. 술지게미와 겨, 꽃, 조강을 먹으며 어려운 시절을 함께한 아내를 조강지처라고 하는데, 자, 오늘날에는 결혼들 많이 하잖아요. <laughs> 여러 번 하잖아. 제주도도 좋아, 그죠? 그래서 첫 번째로 결혼한 아내란 뜻으로 더 많이 쓰이고 있죠. 그러니까 가진 그런 그 힘든 생활을 같이 이렇게 공유한 이런 그 배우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이제 쓰는 거 하겠습니다. 활자대로 씁니다. 활자대로 쓴다고 해서 그대로 쓰는 건 아니에요. 예. 그래서 이 부분을 또 크게 써야 됩니다. 넓게. 이렇게 해주고, 나머지 밑에다가 날짜를 쓰면 돼요. 자, 이런 스타일의 자형이 있죠. 자, 복잡한 글씨는 딱 하나만 이 그 원칙 중에 하나만 지키시면 돼요. 복잡한 글씨는. 자, 그리고 이제 보통 보면은 이렇게 쌀미나 이렇게 그 나무목 이런 건 갈고리가 안 달려 있어요. 그죠? 활자에 보면. 근데 그 옛날에는 행서나 이런 쪽을 쓰기 위해서 이 갈고리가 달린 이런 형태를 많이 볼 수가 있다. 자, 점도 이렇게 찍는 게 아니고 서로 호응되게 이렇게 찍어 보세요. 아, 참, 중심. 제가 중심을 빼먹었네요. 그 다음에 3분의 1 나누고, 그러면 변은 3분의 1입니다.
이쪽을 좀 길게, 더 길게 빼보세요. 이렇게 쭉 빼고, 자, 간격을 바짝바짝 좁히는데 여기 살짝 갈고리 있어도 돼요. 여기서 그럼 꽉 여기가 오밀조밀하게 되잖아요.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여기서 이제 진짜 중요한 거는 점을 되도록이면 위쪽으로 확 올리세요. 그래서 여기가 꽉 조여지게. 그리고 위에 첫 번째 오른쪽 이제 방 부분에서 이 한일자를 좀 길게 그으시면은 여기에 영향을 받아서 밑에 이 사각 부분이 넓어지게 쓸 수가 있다. 자, 이런 식으로. 그랬을 때, 야, 복잡하잖아요. 벌써 이 작은 네모 공간이 몇 개 나왔어요? 6개 나오잖아요. 그랬을 때 이 비슷비슷하게, 요 살짝 올라갔으니까 살짝 내려오게 쓰시면 됩니다. 그런데 하다 보면 자꾸 작아지죠. 그럴 때는 요 간격만 일정하게 유지해서 좁게 가는 거예요. 길게 쓰시면 되죠. 길게. 그러면은 딱 떨어지는 글씨가 나오는 겁니다. 간격과 간격을 붙일 수 있는 부분은 확실하게 붙여주고, 이렇게 좀 시원한 부분은 시원하게 그냥 두는 게 이 전체적으로 굉장히 조형성에서 이득을 본다. 자, 이것도 이제 행서 보겠습니다. 술 찌꺼기란 얘기죠. 예, 술 담그고 났을 때 나머지. 자, 여기서는 연결성이 굉장히 심해집니다. 하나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오고, 여기서 보통 나무목에서 많이 배우셨잖아요. 이렇게 해서 한 번에 이렇게 올라가요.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연결 안 하고 띄어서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연결돼서 한 번에 돌아가도 되고 그냥 이렇게 해서 쓰셔도 돼요. 네, 훨씬 더 멋있죠. 다음에 이제 강자. 네, 이것도 이 부분은 똑같이 쓸게요. 갈고리 안 달고 써요. 이렇게 하시고, 이쪽에서 더 복잡해져요. 자, 그 다음 좀 길게 걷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면 이 안에 내용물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걸 짧게 써놓게 되면은 조형성 맞추는데 지장이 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감싸고 들어가요. 밖으로 안 튀어나가요. 그럼 여기서 간격이 이렇게 하나 둘 셋 나란히 맞았잖아요. 그대로 맞추시면 돼요.
이렇게 활자에 보면 여기가 파임으로 돼 있어요. 파임. 근데 파임으로 쓰면 더 복잡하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쓸 때 여기를 파임 대용인 점으로 씁니다. 그것도 이제 참고로 말씀드리고요. 일반적으로 획이 많은 게 쓰기가 어렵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좀 개인의 그런 차이는 있겠지만은 획이 없는 자들이 더 훨씬 더 어렵다. 이것도 역시 중심을 이렇게 잡아 놓습니다. 3분의 1로 나누고 3분의 1 지점에서, 자, 요거는 그냥 갈고리 안 다룰게요. 예, 안 달고 쓸게요. 똑같이 하는데 이건 그냥 이렇게 할게요. 여기 나란히 맞추는 거 아시죠? 예, 왼쪽 나란히 오른쪽 나란히 맞추셔야 돼요. 그리고 이 선보다 조금 더 올라가게 써보세요. 이렇게 싹 이렇게 올려서 이 안으로 더 이렇게 들어가게 쓰고, 그러면 이거보다 더 가파르게 그 한일자가 오른쪽 위가 올라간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요건 또 붙여 이렇게 해서 요 안쪽으로 또 이렇게 들어오는 건 똑같아요. 그리고 이제 좀 좁아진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이거는 그리고 또 주의할 점은 이 한일자 끝나는 것보다 이게 밖으로 빼져 나가지 않게 쓰세요. 이 안쪽에서 끝난다. 자, 간격은 똑같이 이렇게 잡아주죠. 여기, 여기, 여기 다 비슷합니다. 점 하나 찍고 이렇게 반대로 호응되고 위에서 찍고 여기서 이렇게 찍으셔도 돼요. 그러면은 파임 쓰시는 것보다 훨씬 더 쓰시기가 좋을 거예요. 써놔도 그 모양도 어느 정도 그 보완이 되고. 그다음에 이제 행서 보겠습니다. 행서는 이 부분을 좀 많이 생략할 거예요. 그런 형태가 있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순서를 이렇게 했잖아요. 이거는 이제 여기서 좀 바꿔볼게요. 자, 이거부터 하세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연결돼요. 하나로. 근데 쓰여진 모양을 보면 비슷하지만은 엄연히 그 필순 자체가 달라지는 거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거 한 번에 이렇게 와요. 이렇게 오고 실질적으로 여기서는 삐침보다도 이렇게 해서 타고 들어와요. 이렇게 들어와서 위로 올라갔다가 힘주고 내려와서 여기서 이렇게 올라왔죠. 점 두 개 해도 되고 점 이거 두 개를 하나로 생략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하나를 찍고 넘어오면서 힘 줬다가 다시 힘 빼서 이런 형태의 자형도 있습니다. 이 부분이 많이 생략이 됐죠. 네. 자, 갈지자 굉장히 많이 나오죠. 고사성어에서는 이 문장이기 때문에 그렇다. 점 찍고, 활자에서는 이 공간이 넓어요. 이만큼 나가고 또 이만큼 더 나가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를 넉넉한 형태를 취해서, 여기서 이제 왜 이거를 그대로 이렇게 써서 말씀드리냐면 활자 여러 번 나왔잖아요. 근데 활자에 보면 이렇게 획이 많은 글씨나 적은 글씨나 크기를 비슷하게 해놓는다는데 문제점이 있다. 예. 원래 갈지자는 크게 쓰는 게 아니고 작은 자 아니에요. 그러니까 작게 쓰는 거를 원칙으로 삼는다. 이거의 3분의 1 크기로 쓰셔도 돼요. 자, 이건 다른 얘기인데요. <laughs> 다른 얘기인데 요거 쓴 다음에 얘기를 할게요. 자, 점은 기울게 크게 찍죠. 그래서 여기서 붙이지 않고 이렇게 써요. 여기 굉장히 좁혀놨죠. 네, 그리고 타임도 조금 나가고 조금만 나간다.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다. 이게 훨씬 더 낫죠. 그죠? 자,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 며칠 전에 그 광화문에 이렇게 그 역사박물관, 예, 거기를 이제 갈 일이 있어서 지나가는데 그 한글학회 회관이 그 광화문에 있잖아요. 근데 거기에 뭐라고 써 있냐면 광화문을 광화문으로 쓰자라고 돼 있어요. 근데 그거를 굉장히 그 한자 자체를 그 안 좋게 그렇게 써놨더라고요. 기회가 되면은 뭐 사진도 찍어 놓은 게 있으니까 보여드릴 수 있겠지만은, 자, 그러면은 한글학회 사람들은 도대체 뭐 하는 사람들이냐. 우리 역사 전체를 다 부정하는 거죠. 그죠? 한자를 부정한다는 거는, 근데 한자는 요즘 젊은 학자들이 많이 그 연구를 하고 그 요서지방에서 새로운 문명이 발달하고 문자가 발달하고 갑골문이 된 이런 연구들을 많이 해서 발표를 하잖아요. 물론 학계에서 정설로 인정은, 특히 중국 같은 데서는 인정을 하지 않겠지만은, 그럼 우리 뿌리조차가 없단 얘기예요. 그러니까 한글 모양 자체를 가지고 한글 좋아요. 굉장히 좋은 글씨죠. 그죠? 같이 이렇게 해서 우리 걸로 계속 발전을 시키는 쪽으로 해야지, 이건 무조건 틀렸다라고 하는 그런 아주 이분법적인 그런 흑백 논리로 그렇게 접근하려다 보면은 우리는 정체성 자체가 없어요. 그러면 당신들은 한자 이름 안 쓰냐. 예. 당신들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다 그러면 멍청하고 다 니들이 얘기하는 그런 쪽으로 몰아가면은 본인들의 근본도 없다고 하는 쪽으로 결론이 나지 않겠어요? 예, 분명히 한자는 우리 겁니다. 우리 거. 그리고 이걸 알아야만이 우리 말도 이해를 잘하고 어휘력도 좋아지고, 예. 그리고 또 국제사회에서도 이 한자를 쓰는 인구가 얼마나 많아요. 그죠? 한중일 전체 따지면은. 그러니까 거기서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아무리 그 영어권이, 그럼 영어는 그럼 뭐 그 사람들은 바보라서 알파벳 다 갖다 쓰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좀 만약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분들, 사실 댓글 많이 달려요. 좀 한 번 더 생각하고 깊이 생각하면은 편견을 갖는 것 자체가 자기의 경쟁력을 떨어뜨리는 거다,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아이, 괜히 갑자기 <laughs> 흥분을 해서 자, 여기서 이제 갈지자. 갈지자 워낙 모양이 많이 나오니까 되도록이면 조금 조금씩 다르게 해드리려고 해요. 이렇게 해서 바로 바로 들어와서 이렇게, 예. 바로 짧게. 이거 길고 짧고 이거 뭐 힘 더 주고 덜 주고 이런 차이로 느낌이 차이가 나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아내 처자. 처자 할 때 처자식 그러잖아요. 그때 이 아내란 뜻이에요. 이렇게 하고, 자, 요런 자들은 자, 어디에 포인트가 있을까요? 이 간격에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계집여자 쓰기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여기서는 좀 포인트를 일러드리면은 약간 옆으로 퍼지게 쓰는 쪽으로 가자. 이렇게. 이거를 반듯하게 너무 세우면은 글씨가 너무 휑해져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굉장히 안정적인, 예, 아주 그 멋진, 예, 그 계집여자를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하나 더 이제 그 이런 조형 예술을 가지고 이렇게 뭔가를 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이 착시 현상에 대해서 굉장히 아주 그 좀 심오하게 좀 연구를 할 필요가 있어요. 자, 왜 그 말씀을 드리냐면 이 간격에 대한 것 때문에 그래요. 간격.
간격을 내가 눈에 보이는데 넓게 보인다고 넓게 쓴다는 얘기예요. 근데 실질적으로 내가 보는 것보다 그렇게 넓지 않더라. 이건 더 이렇게 길게 나갑니다. 그러면 훨씬 더 안정적으로 보여요. 끝에서 딱 맞추지 마시고. 자, 위에서 설명했듯이 옆으로 뺍니다. 옆으로. 이거 한 획인데 이렇게 쓸 때는 끊어서 두 번에 하셔도 돼요. 조형성에 대한 거는 다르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여기서부터 감싸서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좀 길이를 가지고 조정할 수가 있어요. 활자에는 거의 뭐 비슷하게 나오죠. 그렇죠? 좀 더 짧게 해서 이렇게 해서 쓰셔도 돼요. 많이 안 길게. 그러면은 이제 확연하게 느끼실 수 있죠. 이걸 가지고 조정을 하는 거예요. 어디를 굵게 하고 어디를 가늘게 하고 붙이고 떨어뜨리고 이런 거 가지고 이제 그 조형성을 만드는 게 이 글씨에 대한 본질이다. 자, 이제 이건 이제 행서까지 보겠습니다. 글씨는 간격이다. 자, 그러면은 행서라고 그래서 어디서 특별하게 뚝 떨어져서 나온 게 아니고 해서를 기준으로 쓴다. 자, 여기서 연결성이 확실히 삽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연결돼요. 그랬을 때 중요한 게 뭐다? 획과 맥락을 정확하게 구별해서 쓰는 거다. 이거 못하는 사람들 많아요. 전문 서예가란 분들도 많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올라가서 이거 한 번에 해요. 한 번에. 여기서부터 한 번에 이렇게 내려와도 되는 거예요. 여기서 내려와서 이렇게 타고 들어와서 힘준 다음에 쓱 힘 빼서 이렇게. 네. 그냥 가장 평범한 쪽으로 설명했습니다. 자, 조강지처. 이게 사람이 먹을 수가 없는 음식이죠, 지금은. 그렇죠? 술을 만들고 담그고 난 술 찌꺼기와 탈곡을 하고 난 겨를 먹으면서 어려운 시절을 이겨낸 아내란 뜻이죠. 네, 조강지처. 지금은 어떻게 쓰인다? 첫 번째 결혼한 사람을 조강지처야 이렇게 표현하죠. 물론 처음부터 부유하게 시작하는 분도 있지만 대부분 다 어렵게 시작하잖아요. 예. 근데 요즘은 결혼 문화 자체도 조건으로 하다 보니까 조건이 안 맞으면 파혼을 하고 이런 게 굉장히 그 주변에 많더라고요. 안타까운, 좀 사회가 좀 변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것도 좀 오늘 왜 이상하게 이게 조강지처 하면서 자꾸 다른 얘기를 하게 되는데, 이 문화 자체도 그래요. 이 문화 자체가 너무 그 서양 편중돼 있다. 물론 남의 게 더 좋아 보일 수 있어요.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 이래서 또 가치를 또 그렇게 부여하겠지만은, 일단은 우리 것을 잘 하고 잘 소화할 때 가장 세계적인 것이 된다. 대표적으로 요즘 똑같은 음악을 가지고도 이런 연예계에서 굉장히 두각을 나타내고 있잖아요. 옛날에 우리는 팝송을 안 들으면은 뭐 미개할 정도로 그렇게 생각하는 그런 시대도 있었어요. 근데 요즘 젊은이들은 팝송을 안 듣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게 더 좋으니까. 그러니까 이건 마찬가지예요. 문화도 우리 거. 아까 이제 그 한글 얘기가 나와서 연장선에서 말씀드리는 건데 그렇게 차이가 있는 거예요. 우리 거, 우리 거를 잘 해야만이 경쟁력이 있다. 네. 자, <laughs> 그만하겠습니다. 자, 이제 일단은 이렇게 해서 영상이 올라오면은 하나하나 꼼꼼히 보시면서 제가 이렇게 설정을 쭉 해드리잖아요. 이걸 보시면서 100번, 100번 따라하세요. 100번. 그러면은 내가 방향이 잡혀요. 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 글씨가 내 글씨가 되겠구나 하는 방향이 잡히니까 그 원칙을 꼭 지켜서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